안녕하세요. ESH 이동혁 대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노즐은 FS 듀센이라는 노즐입니다. FS 듀센이라는 노즐은 4분의 1인치, 8분의 3인치, 그 이후에도 뭐 2분의 1, 4분의 3 모델이 다양하게 나오는데요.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은 8분의 3인치 FS 듀센입니다. 노즐의 특징은 전방이 4구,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후방이 5구입니다. 이 노즐이 왜 좋냐? 전방이 4구고 후방이 5구임에도 추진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그리고 후방 5구가 보시다시피 세라믹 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세라믹 팁은 일반 노즐들과 좀 다르게 구멍이 잘 늘어나지 않는 특징이 있고요. 물줄기도 조금 더 곧바르고 길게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다른 노즐들과 한번 비교해 드려 보면은 노즐에는 크게 노즐 팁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구멍을 낸 방식입니다. 노즐에 팁이 존재하지 않고 노즐 본체 자체에다가 그냥 구멍을 낸 방식이 있고요. 이 방식이 가장 단순하고 주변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타입입니다. 이 타입의 특징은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. 깎기가 굉장히 쉽고 가격은 저렴한 대신에 쓰다 보면 구멍이 쉽게 늘어나가지고 언젠가부터 쓰시다 보면 압력이 좀 덜 걸린다거나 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, 물줄기가 구멍이 커질수록 많이 퍼집니다. 그래서 사실 작은 노즐에서는 종종 사용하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그다지 추천드리지는 않는 방식이고요. 볼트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나중에 구멍이 늘어나면은 구멍만 교체해 줄 수 있는 방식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냥 구멍 낸 노즐의 그 방식보다는 금액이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쓰시다 보면 구멍이 늘어나고요. 그러실 경우에 이 볼트만 풀어가지고 교체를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으로 가장 발전된 기술이 바로 이 세라믹 팁입니다. 얘처럼 볼트에다가 구멍을 뚫기 전에 세라믹으로 볼트를 코팅하고 구멍을 뚫는 방식인데요. 이 방식이 일반 스틸 팁 방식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고급 기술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안에 자세히 보시면은 자주 말씀드리는 기술인 3D 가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후방이 5구이니까 물줄기 길이 5개로 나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안에 길을 다 내줘서 그 물이 순식간에 많이 들어왔을 때 안에서 와류가 생기지 않고 이 길을 따라서 곧바르게 후방으로 물줄기가 이동하게 되는 고급 기술이죠.
이 FS 듀센은 어떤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냐? 일단은 전방이 사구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뚫는 작업하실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. 혹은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역으로 뽑아오는 현장이 다수이기는 하지만 전방으로 밀어내야 되는 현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전방이 사구이기 때문에 대량의 이물질을 앞으로 배관 앞으로 밀어낼 때 굉장히 유용한 노즐이고요. 그리고 겨울철에는 이 노즐로 해빙을 하기도 합니다. 전방 사구로 해빙을 하거나 온수 고압 세척할 때 쓰시기도 하고요. 이 노즐이 추진력도 좋다 보니까 전방 뚫는 것도 일반 노즐들보다는 좋고, 계란 모양이라 어디에 모나기 박힐 일도 없고 모든 만능 노즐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. 어떤 분들은 이 노즐만 그냥 항상 끼고 다니시더라고요. 그렇게 쓰셔도 훌륭한 노즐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노즐이고, 그래서 만약에 아직 없으시다면은 꼭 추천드리는 노즐이고요. 지금 소량 입고돼 가지고 먼저 샘플 보여드리는 거고, 이 영상 보시고 발주하시면은 아마 발주 기간 한 2주에서 3주 정도 소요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